새우탕이라고 하네요. 새로 나온 것 같아요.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새우 모양, 오뚜기 이제 모양이 있고, 2분 이렇게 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유부 Woo Dong. 우리나라는 양이 너무 조금만 해서 이제 먹으면 간에 기별이 안 가요. 외국 거 먹다 보니까 확실히 느껴져요. 외국 거는 양이 많죠. 그래서 하나를 먹으면 든든한데 성질이 나. <laughs> 이렇게 조금 만드는지. 그래서 별로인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기침을 했어요. 이게 하다 보니까 기침이 나네요. 일단은 이렇게 그냥 보통의 아무 건더기가 없어요. 너무 실망이죠. 이제 새우라든지 뭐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 그죠? <laughs> 이게 뭐야. 우리나라는 좀 이게 심해요. 그리고 유부 Woo Dong. 그래도 유부가 들어가 있네요. 유부는 비싸지 않으니까 들어가 있더라고요. 웬만하면. 너무 실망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단은 마이너스 점수. 새우가 없으니까 건더기도 하나도 안 보이고, 그쵸? 그래서 이제 물을 부어 볼게요. 일단은 물을 부었어요. 이렇게. 요즘 베트남 라면이 건더기가 있죠? 보이는데, 그렇게 이제, 그죠? 새우는 안 보이죠? 약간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이렇게 하니까. 근데 새우가 너무 작다. 그쵸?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됐어요. 이제 기다리면 되겠죠? 이제 다 불었겠죠? 참고로 저는 유부 안 좋아한다고 했죠? 이런 비주얼이에요. 냄새는 뭐 그냥 비슷해요. 그냥 면은 약간 아주 약간 통통한 느낌. 먹어봐야죠. 과연 새우 맛이 날까? 뜨거운 걸 못 먹어서.
그냥 개성이 없어요. 그냥 다른 그냥 새우탕은 비슷해요. 근데 조금 덜, 그러니까 좀 뭐랄까, <clears throat> 그 기존 새우 들어간 이제 라면 있잖아요. 그보다 임팩트가 덜해요. 그런 느낌? 이제 유부 먹어볼게요. 약간 이게 납작 칼국수 면이죠. 면은 이게 더 괜찮네요. 국물도 이게 조금 더 괜찮고, 조금 아쉬워요, 이거는. 그래서 뭐 식초를 한번 넣어볼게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식초. 식초 싫어하시는 분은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저는 이제 길이 들어서 이게 어릴 때는 엄청나게 민감하거든요. 근데 나이 먹으면 뱃살 나오고 식초가 땡겨요. 조금 괜찮아지려고 하네. 그래서 오늘 영상 이거 너무 예쁜데 이 커버는 너무 잘했는데 맛이 좀 아쉬운 새우탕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매웠으면 좋겠고, 이제 좀 야채가 좀 더 많았으면 좋겠고, 그쵸? 뭐 그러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